Baptist는 세례주는 사람입니다. 이름 뒤에 호칭을 붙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입니다. 그 시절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유대의 광야에서 설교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말을 그대로 옮기는 인용구가 나옵니다. 회개하라. 하늘의 왕국이 임박했다. 가까이 왔다. 딱 이 두 마디가 있습니다. 회개와 천국에 관한 말입니다. 아무런 교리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설교가 천국에 관한 설교였듯이 세례 요한도 천국에 관한 말을 합니다. 그러나 회개해야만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자신이 죄인이라 자각할 수 없는 사람은 못 들어갑니다. 그는 회개하지 않았으니까요. 이 사람이 선지자 이사야가 saying 이렇게 말한 바로 그 사람이라. 이사야 선지자의 말도 인용부호로 되어 있고 영어 성경에서는 이루신 말씀을 쓸 때 아예 문단을 하나 띄어 표기합니다. 크라이는 울다 표현 말고 외치다, 울부짖다 뜻도 있습니다. 광야에서 울부짖는 사람의 소리라. 콜론이 나와 이하는 보충 설명입니다. 그 외치는 소리의 내용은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길을 곧게 하라. 4절 셀프가 붙는 대명사를 재귀대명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 뒤에 오는 재귀대명사는 강조의 의미이기 때문에 해석하지 않습니다. clothe는 누구누구에게 옷을 입히다의 뜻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는 수동태로 써야 목적어가 옷을 입다의 뜻이 됩니다. 4절은 요한의 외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Now는 지금이라는 뜻보다는 이제, 당시에. 요한은 낙타의 털로 된 옷을 입었고 그의 허리 주변에 가죽 벨트를 하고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야생꿀이었다. 그 당시에도 문명사회였는데 요한의 모습은 도시의 문명인과는 거리가 먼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명품에 열광하고 패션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그는 광야에서 사는 까닭에 패션은커녕 변변찮은 옷도 제대로 갖춰 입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갖가지 음식이 넘쳐나고 먹방에 열광하는데 그는 먹는 것조차도 조리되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우리가 사회 시간에 배우는 인간의 기본 의식주가 세례 요한에겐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기본 요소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런데 우리는 더 누리면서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 체험을 해본다면 아마도 3일을 버티지 못하고 모두 광야를 떠날 것입니다. 5절 Go out은 밖에 나가다, 외출하다입니다. 그때 예루살렘과 유대 전역 그리고 요르단의 주변 지역 모두 그에게 나아갔고 6절. 요르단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의 죄를 고백하면서 요한이 강조했던 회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7절. 그러나 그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보았을 때 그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용부호입니다. Brood는 여러 마리가 우글거리는 벌레떼, 뱀떼 같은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우글거리는 독사의 새끼들아, 누가 너희에게 다가올 진노에서 도망치라고 경고했느냐. 즉 여기는 천국에 들어갈 회개할 사람들을 모집하고 있는데 너넨 왜 왔니? 라는 뜻입니다. 이 현장에 그들이 왔다는 것은 그들에게 임할 심판에서 도망치는 것이 되니 누가 너희들한테 도망치라고 경고한 줄 아니? 라는 뜻입니다. 그들에게는 천국에 대한 메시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겐 임박한 진노, 즉 심판을 피하지 못할 거라고 말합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은 회당의 서기관들 계급으로 정통 율법주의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열심을 내던 자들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산헤드린이라는 사법기관에 소속된 사람들로 일반 백성을 심판하며 대제사장을 배출하는 지식인 계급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판사 검사 출신의 지식인들이요, 교회의 사역자들이요, 나란히라는 고위 공무원들인데 이 부류의 사람들이 직접 요르단까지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시간을 내서 온 것입니다. 오늘날 같으면 높으신 분들, 힘 있는 자들, 권세 있는 자들, 기득권 세력이라면 앞다투어 그들과 친분을 과시하려 하고 반기고 접대하고 윗자리를 내주며 VIP처럼 모실 텐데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오히려 독사새끼들이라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세례는커녕 다가올 진노를 피할 수 없을 거라는 저주와 같은 말을 퍼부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들이 모멸을 당하고 수치심에 물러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세례 요한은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움이 없는 사람입니다. 8절. 그러므로 회개의 가치가 있는 열매를 맺으라. 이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실천의 의미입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하였다면 회개한 만큼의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겠지요. 9절. 그리고 인용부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로 아브라함이 계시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는 건 생각지도 말라. 왜냐하면 너희에게 내가 말하는데 대절입니다. 하나님은 이 돌에게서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라. 그러니 아브라함이 아버지라 해서 자식인 너희가 다 천국에 들어갈 거라 생각지 말라는 겁니다. 이것은 아무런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육신의 조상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으로서 그 자손에게 열린 구원이니까요.
육의 자랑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10절. 심지어 지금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져 있다. 결정은 끝났고 이제 내려치기만 하면 되니까 심판의 시기가 매우 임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내지 못하는 모든 나무는 베어서 불 속으로 던져지리라. 이것은 심판과 지옥에 대한 말씀입니다. 심판이 임박했고 그 열매로 구별하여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세례 요한은 첫 등장부터 회개와 천국, 심판과 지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어떤 어렵고 복잡한 교리가 없습니다. 단순하고 명쾌한 교리인데 오늘날 현대의 교회는 서로 싸우고 서로가 조금도 인정 안 하고 그러면서 무수한 수백 개의 종파로 나뉘고 예수님의 계명을 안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고 영에는 관심이 없으면서 돈을 좋아합니다. 때가 가까워왔고 이제 도끼가 그 뿌리에 놓였는데 축복과 번영만을 말할 뿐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전하신 회개와 천국을, 심판과 지옥을 말하지 않고 있는 것은 큰 문제라 생각됩니다. 11절. 개인의 일정에 쓰이는 현재 진행은 미래의 대용으로 쓰이기 때문에 오고 있다가 아니라 오실 것이다로 해석합니다. 나는 정말 회개의 바탕 위에 물로 너에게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실 그분이 나보다 더 강력하신 분이라. 여기서 세례 요한이 어떤 능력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모여들었고 그가 선지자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의 부친은 제사장이었으니까요. Whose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로 and his로 해석합니다. 나는 그분의 샌들을 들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 주실 것이다. 12절. 그의 키가 그의 손에 있으며 그가 그의 타작마당을 철저히 청소하실 것이라. 개역 한글에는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로 나와 있는데 정하게 한다는 게 한자어로 정결하게 하는 정자를 써서 청소하여 깨끗이 치운다는 의미이지 타작마당의 위치를 정한다는 결정의 뜻으로서의 정하게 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의 밀을 곡간에 모을 것이라. 여기서 곡간은 타작을 마친 알곡을 보관하는 곳으로 천국을 말합니다. 그러나 겨들을 싹 태워버릴 것이라. Burn up에서 up은 동작을 최대한 크게 끝까지 한다는 의미입니다. 태우다가 아니라 확 태우다, 다 태워버리다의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Quench는 꺼트리다의 의미로 앞에 반대의 접두사인 un이 붙어 꺼트리지 않다. 뒤에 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의 능력접미사인 able이 붙어 꺼트릴 수 없는 불입니다. 겨는 꺼트릴 수 없는 불로, 즉 꺼지지 않는 불로 태울 것이라. 꺼지지 않는 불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은 지옥불이며 이로써 타작마당에 있던 밀과 겨가 다 타작이 끝나 곳간과 불에 들어가 타작마당이 깨끗이 치워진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것이 끝이 났습니다. 창세 후에 세상은 이렇게 끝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타작마당이 깨끗이 치워진 모습을 상상해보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긴 말이 필요 없이 세례 요한은 핵심인 하늘나라를 소개하며 반드시 회개할 것과 세상에 다가올 결국의 모습, 최후의 심판까지 복음의 핵심적 말씀을 남김없이 다 전파했습니다. 복음은 어렵지 않습니다. 구원도 어렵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교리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도 하늘나라인 천국의 비유, 죄의 문제, 그리고 그 형벌인 심판과 지옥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그 주변적인 사소한 것들에 대한 질문을 하고 사소한 고민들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고 더 성경에 집중해야 됩니다. 다음을 암기해서 말씀해 보세요.